티모 서폿이야?
돈만 있으면 일은 쉽지.
아 맞아, 안경 깜빡했다. 아 안경 깜빡했습니다. 아, 다시 안경 쓰고. 아니 티모 서폿은 생각도 못했네. 어 렌즈 안 살 뻔.
즐기는 칼보다 더 깊숙이 찌르는 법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일단 미드가 스몰더라서 라인전에 힘을 쏟거나 아니면은 비에고님이랑 같이 돌아다니면서 이득을 보거나 둘 중 하나네요.
내 프로토콜은 자비는 없다.
비에고님과 깐부가 되거나 아니면 좀 라인전에서 이득을 봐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티모 서폿은 게임 재밌게 하시네. 그냥 하고 싶은 거 하네. 내가 아까 신드라 픽했을 때랑 똑같은 마인드인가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여기서 대기하다가 적팀이 와드하면 와드 지워주거나 아니면 위에 싸움 일어나면 바로 뛰어가면 됩니다.
반드시 필트오버를 지켜낼 것이다.
코르키님이 밑에 정글 안 봐줘서 좀 위험할 뻔했다. 못 돌아갈 뻔했네요.
세상을 흑과 백으로만 나눌 순 없지. 회색의 그림자들도 가득하니까. 네 광기에 법적 책임이 따르는 법.
실명이 빠졌다? 그럼 바로 때려주고. 한 대만 더. 까비?
기술과 나서는 좀 복잡한 관계야. 난 문제를 찾아 없애기 위해 고용된 거다.
포션이 빠진 상황. 일단 라인 천천히 받아 먹으면서 삼 레벨 적팀 타워 앞에 있으면 킬각 보도록 하겠습니다.
당장 다치는 게 제일 중요한 일이다.
문제는 비에고님 오는 턴에 적팀도 올 것 같은데?
빛은 통제될 것이다. 감히 나에게 대적하는 거니? 무기는
오, 자크님까지?
내
퍼스트 블러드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, 다 잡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러면 라인 푸시해줄게요. 오히려 소규모 교전 너무 좋았던 게 자크님의 점프가 날라가서 되게 교전이 좋았다.
난 과거의 기억.
저게 자크님 점프 맞았으면은 비상사태인데 다행히 제가 플로 피했네요. 그래서 스몰더님 프리딜각 나오고. 나이스 나이스. 이제 발 풀렸으니까 살짝 로밍으로 짜오님을 괴롭혀야 되거든. 비에고님이랑 같이. 예, 비에고님이랑 지금 짜오님이 안 그래도 망한 상황이라.
잘 배우는 것이라면 다양한 도구는 기본이지.
닉네임이 자운의 아들 자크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감생명령 저수.
미드 한 턴만 봐주고
무기 진짜 상태에서
적을 처치했습니다.
타워 어그로만 피한 다음에 빠져주면 살 수 있겠죠. 이렇게 빅 웨이브에 미드 잡아주면 진짜 적팀 타격 큽니다. 자연스럽게 한 칸 먹어야지.
바로 내가 해결책이다.
그 다음에 충전형 물약 먹고 바텀 다이브가 어차피 안 나오거든? 근데 경험치 먹으러 가는 겁니다. <laughs> 어차피 내가 빠져있어도 팀으로 다이브 절대 못해. 그래서 저런 딜 서폿 나오면 그냥 로밍 다니시면 됩니다. 티모가 로밍을 따라오지도 못할 뿐더러 다이브도 안 돼서 진짜 할 게 없어져.
도덕성은 양면. 인내심 바로 세상의 통제. 공력으로 목적 달성을
저는 점화가 없고 티모님 점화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안 싸우고 있어요.
여성의 세상 선택.
스펠 차이가 생각보다 초반에 큽니다.
진노.
적정글 짜오님이 좀 아래에 있을 것 같거든? 네, 우리 턴인 듯. 왜냐면 아까 전에 미드 로밍 갔을 때 짜오님이 여기 계셨잖아. 정글 다 먹고 아래거든요? 아래에서 미드로 갔네. 우리가 김락 안 주니까. 이런 거 그냥 바로 띄워주고
무례함은 반드시 근절시킨다.
점프 쓰면 킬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저런 거 로밍 갈 때 뭐가 중요하냐면
풋내기들은 꺼져라.
적팀의 이동기를 라인 밀 때 쓴단 말이야. 예를 들어서 피즈 재간둥이 같은 거 쓰면은 그때 로밍 가시면 됩니다. 다이아건 마스터건 저렇게 욕심낼 때는 다 써야 되거든요. 왜냐면 빨리 집 가야 되기 때문에. 안 그러면 라인 망해서. 그런 욕심 노려주시면 돼요.
돈은 성공의 지름.
징크스 궁조심. 이거 빼야, 빠지자 빠지자.
진노는 죽음의 발판 위에서 연마되는 거다.
징크스 궁조심하자마자 궁 날라오는 거 너무 무섭고. 이번 라인까지 받아 먹을게요.
필트오버의 내가
원딜이 지금 집에서 오고 있잖아. 이런 거 경험치 녹는 거 일단 첫 번째 라인 프리징 하는 척을 해. 그럼 적팀이 집을 끊고 나를 막으러 오겠지? 오겠지? 그러면은 또 프리징 하는 척을 해. 나 어차피 집 갈 거라서 코르키님이 경험치 다 드실 수 있게.
우아함 유행을 타는 것.
이 정도만 하면은 코르키님이 라인 드기, 아, 경험치 드시겠죠? 그러고 집 가시면 됩니다. 이러면 내가 한 턴 올라가도 라인이 당겨져 있기 때문에 코르키님이 안전해요.
야망은 때로 접어두어야 하는 법.
바로 가라템 사주고 또 복귀. 항상 일단 미드로 한번 띄워주고 카밀은 적팀 팀원은 로밍이 안 되잖아. 이게 진짜 사기인 게 뭐냐면 카밀이 이 스킬이 적팀한테 갈 때는 그 사거리가 두 배로 증가하거든요.
새처럼 도망.
게다가 공속이 오십 퍼센트 증가돼. 그래서 서포터임에도 불구하고 스몰더님이 딜이 좀 부족해도 내가 추가 딜을 넣어줄 수가 있습니다.
때론 흉터가 가장 세련된 액세서리가 되지.
여기 와드 하나만 해주고, 여기 와드 박은 거 봤으니까 핑와 지워주고,
인간의 됨됨이는 인내심을 보면 알지. 넘어서는 안 될 선이 있긴 마련. 다음 장 공격 발동 결국적인
바로 점화로 티모님 잘라줄게요.
미래는 준비된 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런 식으로. 딜서폿은 카밀이 궁 배우면 진짜 아무것도, 방금 포인트가 뭐냐면 내가 부시에 들어가서 순간 육 렙인 게 안 보였거든, 적한테. 그래서 방심했을 때 바로 들어가서 킬각 내주시면 됩니다.
못 참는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거는 늦더라도 미드 붙어주고.
필트오버의 문제라면 바로 내가 답이다.
다크님 매섭게도 뛰네. 어, 코르키님 나이스.
학살 중입니다.
거짓의 배후는 날카로운 진실을.
텔 탔거든요 지금. 필명 나한테 썼고, 바로 이 스킬로 또 테로 차단. 뒤로 쫓아가서 한 턴 더 하자 이거. 깨줘, 빨리 빨리 깨줘.
저들의 눈은 살게 될 것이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이러고 빠지면 돼요. 거의 게임 끝났죠, 카밀 로밍 때문에. 이게 지금 그 천상계가 약간 서포터가 완전 로밍 메타거든요. 그냥 원딜이 다이브만 안 당하면 무조건 로밍이야. 그래서 그런 메타라서 카밀이 더 좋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로밍 가, 로밍 가기 너무 편하고, 로밍 갔을 때 씨씨가 사기인데 딜도 잘 나와. 그래서 카밀이 좋아요.
학살 중입니다.
이거는 럼블님 궁 돌아오면은 이퀄라이저랑 같이 잡아줄 거예요.
저들은 스스로의 어둠을 파멸에 이를 것.
보통 top이 여기는 와드 안 하거든? 그래도 렌즈 한번 돌려봐. 왜냐면 내가 시간 버릴 수 있으니까. 렌즈가 없네요. 그럼 그냥 가.
이건 내가 살아야겠는데?
제압되었습니다.
배치기를 맞아줄 수 있니? 카밀아? 나이스, 맞아줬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 대 이 이겼으면 됐죠. 이러면 적팀이 서렌 나올 거예요.
이런 식으로 내 나가니 이십인데
이제 십오 분에. 어쩔 수가 없어. 티모님은 또 할 거 없거든요. 지금 내가 올라가도 다이브가 안 뜬단 말이야. 티모가 다이브 어떻게 해. 그러면은 할 게 없어서 그냥 적팀 상체는 아무것도 못한 채 죽는. 싸우님이 화가 나겠죠. 이제 첫 데스인데. 유충도 도와주고.
틀린
아, 카밀 Q가 조금 있으면 강화되거든?
인간 수준을 어린
그러니까 Q를 두 번 쓸 수 있는데 한 번 쓰고 두 번째 Q를 기다렸다가 하얘져. 그때 Q 쓰면 일부가 고정 피해로 들어가서 되게 셉니다. 내가 먹어도 돼? 아, 나 아니고 전령 아니구나.
돌아
멍청 모먼트.
세력이 있어야 누구든 따르는
이거는 기다렸다가 갈아 사줄게요. 갈아 사주고 바텀에서 또 킬각 보면 되겠다.
삶은 부유한 자를 표창하는 법이지.
이게 그리고 카밀궁이 딜서포 상대로 사귄 게 이게 플래시를 써도 못 나가거든요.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카밀궁은. 다른 궁들은 다 나갈 수 있잖아. 카밀궁은 못 나가. 그래서 딜서포들이 카밀궁 끝날 때까지 가만히 있어야 돼서 어떻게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.
언제나 옳은 길로
못 나가죠, 카밀궁.
기다림은 언제나 최고의 보상이야. 가지.
평타 캔슬로 버섯도 다 지워주고.
세계의 승부를 위해 난 운명이다.
그러게 티모 서폿을 하면 어떡해요, 티모님.
달려봤자 소용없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근데 비에고로 티모 빼서 참 할 거 없겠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냥 궁 아끼지 말고 써주면 돼. 나 어차피 궁 살아서 궁쿨 짧거든요. 그냥 아끼지 말고 써주면서 아예 그냥 적팀 힘을 눌러서 서렌 치게 만들게요. 아예 아무것도 못하게. 무조건 십오 분 서렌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떤 무기를 쓰는지는 상관없어. 어떻게 쓰느냐가 평가받는
제압되었습니다.
어?
거니까.
졌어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졌다고? 계약 골드? 상관없어요. 내가 캐리하면 되니까. 캐리는 카밀이 한다. 이런 거 바로 붙어주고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모든 계절이라는 이 계절을 잊어서
바로 서렌 나왔죠? 이런 식으로 카밀로 칼 서렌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카밀 되게 좋아요.
게임
나이스.
아, 근데 다이아 일에서 티모 서폿 나온 거 좀 충격적이긴 하다. 내가 왜 S가 아니야? 왜? 아니, 서포터가 돌아다니면서 경험치를 못 먹어서 그런가? 이게 아니 코르키님이 S인데 내가 S가 아닌 게 좀 이해가 안 가네? 아쉽네.